건강 아스파라거스.
오늘의 건강 이야기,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아스파라거스에는 비타민 A, C, K, 그리고 엽산, 칼륨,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엽산 함량은 오렌지보다도 높아서 임산부나 빈혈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요. 칼륨은 바나나 못지않게 많아서 혈압 조절에 탁월합니다. 효능을 정리해보면요. 첫째, 혈관과 혈압 관리에 좋아요. 칼륨과 식이섬유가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켜 동맥경화 위험을 낮춰줍니다. 둘째, 소화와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섬유질이 풍부해 변비를 예방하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주죠. 셋째, 항산화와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비타민 A와 C가 활성산소를 억제해 세포 노화를 막고 감염에도 강하게 해줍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영양소가 집중되어 있어 봄철 건강 채소의 왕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혈압이 걱정되거나 소화가 잘 안 되거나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 아스파라거스 꼭 챙겨 드셔보세요. 오늘도 건강한 한 끼, 아스파라거스 어떠신가요? 좋은 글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눌 때 더 큰 행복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매일 마음을 채워줄 새로운 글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